꽃 고무신 작가 백남이 초대전이 있었습니다. 백남이 작가는 시인이면서 사단법인 평화의 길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그냥 걸을 수도 있어, 이쪽.
6년 전 제주도로 내려가 살고 있으며 그곳에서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 및 4.3 항쟁의 안타까운 역사를 작품에 담고 있습니다.
뒤로도 갈 수 있어.
우리 이제 백남이 작가님 시도 쓰시고 미술 작가 활동도 하시는데,
그냥 시시한 시민? <laughs> 예, 예, 제주도민이죠.
예, 제주 시민, 아, 제주도민, 예, 제주도에서 지금 서울에 오셔서 전시하시는 거죠.
예, 예, 예,
보니까 오늘의 소재가 고무신이에요.
예, 예.
뭐 고무신하고 무슨 어떤 인연이 있으세요?
아, 그냥 편해서 저는 신었어요. 이것은 제가 이제 세월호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물 밖으로 자박자박 걸어왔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그냥 젊은 아이들의 청바지를 입고 다시 여행길로 잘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꾸며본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밑에는 이제 한쪽은 자전거고 저쪽은 집 밀짚 모자를 이제 좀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제가 솜씨가 좀 부족해서 그냥 집만 있는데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, 존경하고 사랑하는 노무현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한번 꾸며보았습니다. 담배 지금 아직 불이 타고 있어요. 그리고 알아서 걷다가 바닷가 마을 지날 때 착한 마음씨의 사람들과 밤새워 얘기하리라. 이 땅의 흙냄새라면 아무데라도 좋아라. 아, 오늘 밤도 꿈속에 떠오르는 아름다운 모습들. 담배를 끊어야 됐어. 담배를 끊어야 됐어. 하나 더 할 거예요.
네.